기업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? 바로 마케팅입니다. 그렇다면 누군가는 판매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. 사실 판매와 마케팅은 정반대의 개념입니다. 판매라는 개념의 출발점은 판매자의 니즈입니다. 판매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을 현금으로 바꾸고 싶어 하죠. 하지만 마케팅이라는 개념의 출발점은 구매자의 니즈입니다. 판매를 중시하는 회사들은 제품을 팔고 또 팔라며 이야기를 하고, 마케팅을 중시하는 회사들은 고객을 위해 온 힘을 다하라고 이야기합니다. 세계 최대의 소매 회사인 월마트의 창업자인 샘 월튼은 정가 일 달러 구십팔 센트를 매입가의 삼십 퍼센트를 얹어서 육십오 센트에 파는 파격적인 계획을 세웁니다. 수익을 고객에게 환원하여 고객이 원하는 최저가라는 가치에 제대로 부합하는 방법이죠. 어떤 기업이든 이 기업이라면 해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. 고객 창조와 고객 만족이죠. 그러나 이것들은 그저 수단에 불과합니다. 필요한 것은 판매가 아니라 마케팅이고, 팔고 싶다면 제품에 집중하지 말고 고객을 만들어내고 만족시키는데 집중해야겠죠.